감사합니다.
근데 하필이면 또 오는 길에 약간 갑작스러운 일이 있어서
아, 지금 또, 예,
하여튼 정치가 우리 국민들께서 마음 편하게 일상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오히려 정치가 국민들을 괴롭히게 있는 것 같아서 저도 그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이번에 뭐 계엄 사태라는 이런 초유의 상황 속에서 우리 국민들은 많은 또 불안과 혼란을 느끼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떤 면에서는 이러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 국민들은 평화로운 모습으로 의사 표현을 하시면서 평화의 힘을 그래도 보여주고 계시다, 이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위대한 우리 국민들의 그야말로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 용기, 이건 정말 잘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이 정치라고 하는 게 원래는 서로 존중하고 인정하고 대화하고 타협하고 양보하고, 그래서 결국은 대체적 동의 이런 정도에 이르는 것인데, 최근에는 보니까 이 정치가 전쟁이 되어가는 것 같아서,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너무 양극화의 모습으로.
너무 극단적이고 대결적이고 존재를 부정하는 그런 상황이라 참 어쩌도 저희들도 전혀 책임이 없다고는 할 수 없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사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정치라는 것이 이렇게 공동선을 위한 봉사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예.
네, 그런 말씀하셨죠.
또 어떤 면에서는 그러한 공동선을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랑의 가장 고차원적인 모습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오늘날 우리 사회는 상당히 오히려 정치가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래서 하루빨리 이렇게 민주적인 절차와 또 헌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안정화를 빨리 이렇게 가져다 주시면 좋겠다, 이런 국민들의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네. 네, 저희도 이제 법과 절차에 따라서 이번 사태의 조기 해소 또는 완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중인데, 이제는 우리 종교인 여러분들을 포함한 사회 지도층 인사들께서 좀 말씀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께서도 이게 정치가 너무 극대극으로 부딪히니까 양편으로 갈라지는 측면이 없지 않은데, 이제는 사실은 그 간극을 좀 메우고 모두가 전체를 위해서 좀 일부씩 양보하는, 그러면서도 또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또 책임을 묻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가끔씩은 그게 좀 정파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서 특히 우리 주교님, 대주교님 같은 분들의 좀 큰 목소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말씀도 좀 듣고 좀 부탁도 좀 드리려고 일부러 찾아왔습니다.
그렇죠. 음, 예,
천주교가 사실은 과거 제일 먼저 떠오를 때 <laughs> 명동성당인데 과거 그렇습니다.
예. 70년대, 80년대, 예.
70, 80년대 저도 꽤 많이 왔었는데 문 앞까지.
아, 예,
<laughs> 여기가 이제 일종의 소도 비슷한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천주교가 특히 군사정권의 폭압에 맞설 때 정말로 은신처로서 또 저항의 주체로서 큰 역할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제일 먼저 떠오른 게 명동성당이었으니까요.
예,
지금도 아마 국민들께서는 계엄령 선포라고 하는 황당무계한 일을 겪으면서 그 일로 발생할 수 있는 참혹한 그런 장면도 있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걸 저지하기 위한 그런 역할들에 대한 기대들도 갑자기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예, 특히 70년대 이런 군사 독재 시절 때 이렇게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시기에 교회가 앞장서서 목소리를 낸 것은 어떤 역사적인 큰 의미가 있는 그런 부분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네, 많이. 네. 유신에 저항하는 첫 번째 운동이 여기 성당에서 시국선언이 있었던 거죠.
예, 예.
네.
그리고 80년 <clears throat> 광주 민주화 본 그 시대 때도 목소리를 그 상황을 널리 알리고 내외신으로 알린 것도 교회의 목소리가 컸던 거고.
네. 네. 좋습니다. 이긴 한데 슬기롭게 평화롭게 잘 극복해야지.
예, 예, 예,
결국 그 힘은 이번 국회 계엄 선포 당일에 벌어진 일도 그렇지만 결국 국민들이 나서니까 막아진 겁니다.
예, 예.
네, 비공개 전환하겠습니다. 네.
방금 이재명 대표와 주교님 간에, 대주교님 간에 비공개 때 나눴던 말씀을 좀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 대표께서 지난 12월 3일 밤에 국회 담장을 넘으면서 표결을 할 수 있느냐, 계엄군의 저지를 당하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끔찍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주교님께서는 대표를 비롯해서 많은 국회의장과 국회의원들이 담을 넘는 이런 모습을 국민들과 전 세계인이 보면서 민주주의의 수호의지를 확고히 하는 모습으로 비춰졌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주교님께서는 정치인들이 국민 염원을 담아서 하루속히 우리 사회가 안정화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 기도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대표께서는 김대중 전 대통령이 정치 보복을 하지 않았다. 참 위대한 분이다. 이런 말씀을 했고, 우리 사회가 갈등이 격화되고 있는데 이를 끊어야 된다. 지금은 이 치아와 치아가 바로 부딪혀서 상처를 내는데 이를 완충할 수 있는 입술이 필요하다. 그 역할을 우리 종교 지도자들께서 해주시면 좋겠다, 해달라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 덧붙여서 환율도 그렇고 수출 문제, 그다음에 우리 연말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장사가 안 돼서 회식이 취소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문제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다는 말씀을 또 거듭 강조하시면서 이 사회적 분위기 안정화시켜야 된다. 정치인들이 말을 하면 이게 정쟁으로 비춰질 수도 있어서 다시 한번 종교 지도자 주교님을 비롯한 말씀을 좀 해달라는 말씀을 했고요. 주교님께서는 종교계가 대통령을 찾아뵙고 건의를 드리는 문제를 논의할 필요가 있겠다. 우리 사회가 양극단으로 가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재차 우리 사회가 격화되지 않도록 양극단으로 이 종교계가 힘을 합쳐 대통령께 건의드릴 필요가 있고, 우리 국민들 모두가 안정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국가가 힘을 찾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그 길을 찾아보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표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상식적이지 않고 오로지 편을 가르려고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정치에서도 역할을 하시겠다. 우리 국민들의 일상을 서둘러 되찾을 수 있도록 대표가 말씀하셨고, 주교님께서 끝으로 아까 말씀하신 종교인들의 역할을 고민해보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하시면서 우리 국민들의 공동선을 위해서 정치인들이 노력해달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표께서도 여기에서 동감하시면서 더 열심히 더 우리 국민들이 빨리 하루빨리 정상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그리고 더 챙겨보겠다는 말씀하셨습니다. 예, 질문 혹시 있으면 받고 아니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